아바타 나왔다! 뭐지 이건? <laughs> 아바타가 나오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바라는 아바타는 아닌 것 같은. 아! 이게 뭐야! BGM 쓸데없이 멋있네. 우와, 펫이야? 오, 아하, 남캐는 왜 저래?
남캐 나시티 좀 그만 입혀라.
그러니까 저 체인은 뭔데 도대체? 이거 뭔데 이거? 무늬는 비늘 같은 거 뭐? 체인에다가 난리 났다. 팔찌에다가 난리 났다. 구두에다가 애니츠. 이야, 여캐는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 이해가 안 되네. 매지션. 야, 여캐는 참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 그러니까 펫이 더 멋있다. 와, 이거 진짜 나 이유가 궁금하다. 이런 거 만들 때 그리고 허락할 때 누구의 미적 기준으로 이렇게 되는 건지 나 너무 궁금하다. 셔츠로 만들든가 할 거면은 아! 내가 뭐 잘못했냐고. 후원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의 그지 같은 아바타를 사는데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사람들도 내가 가만히 둘 순 없지. 파푸니카에 가서 보여 자랑해야겠어. 크크크크. 괜찮은데? 저기요, 님 괜찮은데 하신 분, 님 직업 뭐예요? 당신들 역해지. 자기 일 아니라고 그렇게 막말하는 거 아닙니다. 나의 서름을 여러분들께 풀어버릴 거예요. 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좋다. 헤헤헤헤. 남캐 신규 아바타 사신 분 별로 없겠지. 근데 돈 주고 누가 돈을 땅에다 버리는 사람 있을 리가. 옆에 이거 뭐야? 아, 옆에 있지마. 아니, 잠시만, 이거 약간 이상, 아니, 아!
멜랑콜로즈님 2,000원 감사합니다. 그래 좀 촌스러우면 어때? 존인이 신나하는데.
<laughs> 약간 빌리 그런 느낌 아닌가요? <laughs> 왜 던지는데? 던지지 마. 아니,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님들, 믿겨지십니까? 이 룩이랑 같이 나온 룩입니다. 여러분, 남캐 룩이고요. 여기는 같이 나온 여캐 룩이에요. <laughs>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적당히 하세요.
와, 적당히 사라고 지금 이렇게 아바타 꼬라지를 이렇게 만든 우리 기강선의 뜻을 내가 몰랐었네. 적당히 사라는 거를 일부러 돈 쓰지 말라고 일부러 이렇게 내준 건데 내가 또 그걸 모르고 또 써버렸네. 와, 큰 그림이었구나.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인트로더일님, 박성열님, 아뜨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인생잘감님, 유채인님, 낙원님, 홍홍홍님, 김땡초님, 열새님, 매콤한두유님, 말랑쌈무님, 커피가루님, 헤임뮤님, 김기영님, 크로아 K병우님, 조대행님 감사드립니다.